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감재 중에서 도배지에 대해서 다뤄볼까 해요. 전체적인 디자인 고민과 그 다음에 인테리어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이사하시면서 가장 첫 번째 고려하시는 게 도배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도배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또 고객님들이 도배지를 고르실 때 꿀팁이 될 만한 정보 알려드릴게요. 도배지는 크게 합지와 실크 벽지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져요. 합지는 말 그대로 종이로 되어 있는 것들이고요. 실크 벽지는 종이와 부직포 위에 PVC 코팅이 되어 있는 합성수지 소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소재에서도 차이가 있지만 시공면에서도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특성들을 장단점을 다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합지는 우선적으로 천연 소재인 만큼 아토피가 있는 자녀가 있다거나 그런 분들은 오히려 어떤 기능적인 부분 때문에 더 선택하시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니 뭐니 해도 내수성이나 내구성 면에서 실크 벽지를 많이들 선호하세요. 근데 선호하시는 데 있어서 보통 요즘에 이제 세링카에서 많이들 보시고 디아망의 어떤 어떤 제품이 좋다라고 지정해서 오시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좀 더 많은 도배지의 특성과 종류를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크게 저희 전체적으로 국내 브랜드에서 나오는 것들은 개나리 벽지, 코스모스, 신한벽지, LX 다양하게 많은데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고객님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게 디아망과 베스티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실크지는 똑같은 실크지라 하더라도 같은 브랜드, 같은 제품 내에서도요, 그 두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도배사님들이 말씀하실 때 도배지의 두께가 마감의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렇다라고 본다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마감이 좋겠죠. 그래서 저희가 고르실 때는 웜 컬러인지 쿨 컬러인지, 그리고 재질감이 좀 두꺼운 건지 얇은 건지, 그 다음에 패턴이 페인팅한 느낌이 좋으신 건지 패브릭의 느낌이 좋으신 건지, 그 두 가지를 고민하면서 고려해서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도배지도 브랜드마다 좀 프리미엄 라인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요. LX의 경우는 디아망 제품이 있고요. 개나리에서는 프리모라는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 벽지와 프리미엄 벽지를 비교했을 때 확실히 재질감이나 두께감에 확연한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마감 후의 느낌은 아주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비용 문제일 텐데요. 일반 벽지와 프리미엄 라인에서 인건비, 시공 인건비인 차이가 없거든요. 그렇다라고 봤을 때는 제품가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전체 비용의 한 20% 정도 내외로 비용을 고려하시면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크게 같은 LX에서 나오는 제품이라 하더라도 일반 베스티와 그 다음에 프리미엄 라인의 디아망을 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고객님들께서 세링카에서 많이들 보시고 정보 공유하시면서 지정해서 오시는 것들이 대부분 이제 회벽, 리얼 페인팅한 느낌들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그레이빛, 그 다음에 cool tone, warm tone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두께 만져보시면 되게 두꺼워요. 그래서 지금 같은 LX 제품으로 일반형 벽지보다는 상당히 만져보시면 두께감이 다르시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재질감이 좀 다르긴 해도 마감해놨을 때 결과물은 큰 차이는 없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비용적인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좀 더 원하셨던 패턴대로 가시면 좋고, 그걸 또 대체용으로 원하신다라고 하면 여기 라인에서도 충분히 지금 같은 비슷한 느낌을 이제 대체할 수 있는 벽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도배지 종류와 시공 방법, 그 다음에 일반 벽지와 프리미엄 라인의 벽지를 비교해 드렸는데요. 우리 집에는 어떤 도배지가 가장 적절할지 고민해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또 다음에 다뤄야 될 얘기들을 또 고민해 보겠습니다.